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선박사 김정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풍선을 터트릴 때 조금 더 조용하게 터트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들어서 문의가 조금 많이 들어오는데요. 어떻게 하면 풍선이 빵빵거리지 않게 터트릴 수 있는가 하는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옵니다. 만들기를 따라하고 나서 그 다음에 실패한 작품이라든가 아니면은 다 만들어 놓고 사진을 찍고 그러고 난 다음에 터트릴 때 좀 많이 시끄러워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예 소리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건 당연하겠죠? 하지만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소리가 작게 날 수 있느냐, 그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주위에 터트려야 될 풍선이 있으면 가져와 주시고요. 칼이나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모아서 시작해 볼까요? 자, 저는 가위와 칼을 준비했습니다. 커터칼이죠? 날 새 겁니다. 여러분도 굉장히 오래된 날이 있다면 새 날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우선 이렇게 불어놓은 풍선 어디를 터트려야 소리가 가장 작을까요? 정말 단순하게 공기가 제일 적은 부분을 칼이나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면 되겠죠. 공기 빠지는 소리만 픽 납니다. 자, 근데 이런 거보다 이런 것들을 터트려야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빵하고 터지죠. 좀 오래된 풍선들은 그렇게 소리가 크질 않습니다. 지금 갓 만든 풍선들이 소리가 크겠죠. 자, 그런데 풍선을 터트리면 왜 소리가 클까요? 풍선이 커서 그럴까요? 그럼 작은 건 터트릴 때 소리가 그렇게 안 클까요? 자, 요것만 이해하시면 풍선을 터트리는 거 왜 소리가 큰지, 나 어떻게 하면 소리가 작게 터트릴 수 있는지 이해가 되게 편하실 겁니다. 풍선은 일단 빵빵하면 크기와 상관없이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중에 하나는 풍선을 발로 밟아서 터트리는 거죠. 풍선을 발로 밟으면 무조건 한쪽으로 공기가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떨까요? 풍선이 말랑말랑하는 것들도 굉장히 빵빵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렇게 발로 밟아서 터트리면 빵빵하게 만들어 터트리는 거니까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가위나 칼로 터트리는 게 가장 조용한데요. 자, 공기가 있는 부분을 찌르면 당연히 소리가 큽니다. 칼을 썼을 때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잘라주면 되고요. 가위로 썼을 때도 마찬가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잘라주면 됩니다. 자, 근데 그냥 연결되어 있는 걸 잘라주는 게 아니고요. 이게 이렇게 해서 보면 이렇게 좀 많이 늘어나 있죠? 이런 부분을 칼로 결에 맞춰서 찔러주면 공기가 천천히 빠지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걸 그대로 맞춰서 찔러주면 갖다 댔는데 터지긴 터지죠? 근데 소리가 굉장히 작죠? 그러지 않고 그냥 여기를 찔렀다. 그냥 빵 하고 터집니다. 어떤 풍선이든 마찬가지로 요 결에 맞춰서 칼을 찍어 놓으면 소리가 굉장히 작다라는 거죠. 하지만 요렇게 좀 오래돼서 공기가 적었던 풍선들은 그냥 터뜨려도 그렇게 소리가 크질 않습니다. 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모여있는 부분 중에 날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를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 자, 상대적으로 칼이 소리가 작다고 하는 거는 칼로 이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찔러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가위 같은 거는 이렇게 해서 찔러주긴 어려우니까 무조건 이걸 잘라줘야 되겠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위보단 칼이 소리가 더 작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풍선 터트리는 거 생각보다 진짜 간단하죠? 하지만 이렇게 터트리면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죠. 가장 빠르고 좋은 건 칼로 그냥 한 번에 터트려야 될 풍선들을 긁어주는 게 가장 빠르지만 지금 들으신 것처럼 굉장히 소리가 시끄럽습니다. 자, 이렇게 터트리지 못하시니까 조용히 터트리는 방법을 찾으시긴 하는데 조용한 대신 속도는 굉장히 느리다는 거, 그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칼로 하실 때 당연히 손 조심하셔야겠죠. 자, 풍선을 많이 터트리다 보면 요 칼날 끝이 뭉툭하게 닳게 됩니다. 그때는 날을 잘라서 뾰족한 날로 터트려 주시면 되겠죠. 자, 풍선 터트리는 요령 정말 단순합니다. 날카로운 물건으로 풍선이 꼬여져 있는 부분, 공기가 제일 적은 부분을 찔러준다. 그러면 공기가 천천히 빠지면서 풍선에 공기를 뺄 수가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풍선박사 김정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